에스엠 측 키이스트 인수, 배용준은 에스엠 주요 주주 등극. 뉴스엔 박아름 기자. 에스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이에스엠가 국내 최대 배우 매니지먼트 기업 키이스트를 전격 인수했다. 에스엠은 키이스트의 대주주이자 최고 전략 책임자 씨에스오인 배용준의 지분을 매입하는 구주인수 방식을 통해 인수를 진행했으며 배용준 역시 에스엠 신주를 인수해 에스엠 주요 주주가 됐다. 이로써 에스엠은 배우 명가 키이스트를 인수하며 키이스트의 자회사로 있는 일본 최대 한류 방송 콘텐츠 플랫폼 사업자인 디지털 어드벤처 이하 디에이까지 보유하게 됐다. 에스엠은 이미 이천십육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재팬, 이하 에스엠 재팬을 통해 키이스트의 일본 내 계열사이자 제스덱 상장사인 디에이의 주식을 인수, 이대 주주가 되면서 키이스트와 연을 맺었다. 이번 인수를 통해 키이스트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그룹에 통합되며 기존의 명성을 이어가는 것은 물론 에스엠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맞물려 배우들의 보다 폭넓은 활동을 뒷받침할 것으로 보인다. 특히 키이스트와 디에이가 영위하고 있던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한류 미디어 사업, 팬클럽 및 공연 이벤트 사업 등은 에스엠의 오랜 노하우 안에서 더욱 강력하고 폭넓은 시너지를 낼 것으로 전망된다. 여기에 키이스트의 기존 사업 부문과 함께 스타, 음악, 엠씨엔, 유유씨 등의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모바일, 온라인 플랫폼 사업도 한국, 일본은 물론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다양하게 전개해 나갈 예정이다. 한편 이번 에스엠 신주 인수를 통해 에스엠의 주요 주주가 된 배용준은 에스엠 그룹의 마케팅 및 키이스트의 글로벌 전략 어드바이저로서 활동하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그룹의 다양한 글로벌 사업 전략 수립 및 추진에도 힘을 보탤 예정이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김영민 총괄사장 씨에스오는 이번 인수 및 제휴에 대해 이미 디에이에 대한 투자를 통해 에스엠 그룹과 키이스트 그룹은 다양한 제휴 사업을 진행해오고 있었다. 이번에 하나의 그룹으로 재탄생하면서 키이스트와 디지털 어드벤처의 강점을 더욱 살려 최고의 아티스트 매니지먼트 및 한류 미디어 회사로 발전시킴은 물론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와 스타 및 엠씨엔, 유유씨 콘텐츠 기반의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사업을 강력하게 전개해 나갈 예정이다. 이를 위하여 다양한 글로벌 온라인, 모바일 플랫폼 회사들과의 투자 및 제휴를 활발히 전개해 나갈 예정이다. 고 밝혔다. 뉴스엔 박아름 제이에이엠아이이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